칠곡창고매매 칠곡공장매매 지천면 신리 소재한 평당 이백삼십육만 신축 하수종말 처리장직관 연결되어 있어 식품공장 및 다용도 가능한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칠곡 지천 일대로 창고 공장 매물 소개하는 바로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천면 신리에 소재한 신축 근린시설인 칠곡창고매매, 칠곡공장매매 매물입니다. 실리지만 주변 민가와의 거리 있어서 여타할 민원의 소지 없으며 오폐수 하수종말 처리장 직관 연결되어 있어서 식품 관련한 허가, 해섭허가 등 가능한 곳이니 신축창고 신축공장 저렴한 조건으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칠곡물류ic 약 오 점 구 킬로미터 약 칠 분 거리, 왜관ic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약 팔 분 거리, 칠곡 아이씨 약 십사 킬로미터 약 십육 분 거리, 오 미터 이면도로 십안쪽, 오 톤 차량 진출입 수월함, 단독마당, 주차 오 대 이상 가능함, 지목대 대지 이백구십오 평 플러스 도로 열아홉 평, 근생창고 칠십팔 평 플러스 허가받은 가설 열다섯 평, 계획관리지역, 오폐수직관 하수종말 처리장 연결, 평당 이백삼십육만 원 대지 삼백십사 평 건물 칠십팔 평 매매가 칠억 사천, 매물번호 공일공일이삼, 칠곡창고매매 칠곡공장매매 세부내용, 소재지, 칠곡군 지천면 신리, 매매가 칠억 사천만 원 평당 이백삼십육만 원, 면적 대지 약 천사십 제곱미터 약 삼백십사 평, 건물 약 이백오십팔 제곱미터 약 칠십팔 평 플러스 가설 열다섯 평, 용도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 층고 약 팔 점 팔 미터, 준공 이천이십이 년, 명도 바로 가능, 비고 소개하는 매물 사진상 그대로이긴 하지만 현장에서 보는 외부 환경, 진입하는 도로 여건 등 직접 한번 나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폐수직관 상하수도 등 식품제조 육가공 식품 관련한 업종에서부터 대구 및 칠곡물류ic 왜관ic 근거리, 대평지구까지 거리를 고려했을 때 접근성 부분에서 이점이 많은 매물로 보여집니다. 식품 관련 업종 대평지구 인근으로 창고 공장 알아보시는 사장님들께 마지막으로 한번 추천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합니다. 부족한 내용 설명에 대한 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